네, 반갑습니다. 대박날티비입니다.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구백십팔 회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번 주 구백십칠 회 어, 당첨 번호를 업데이트 해줍니다. 예, 예, 일 번, 삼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사십삼 번. 네. 아, 참. 네. 이렇게 하면, 어, 이게 일 회에서부터, 네, 잠시만요. 이 마우스 커서가 안 나와서 조금, 아, 또 갑자기 마우스 커서가 안 나오네요. 음, 예, 자, 예, 예, 됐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마우스 커서 나오죠. 예, 일 회에서부터 어, 구백십칠 회, 예, 이번 주까지 이게 당첨 번호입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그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이렇게 각 번호에 이렇게 수치로 나타나도록 이렇게 수식을 설정해 놨어요. 그리고 그 패턴을 다섯 등분 했어요. 오 분할 한 겁니다. 그래서 일 분할, 이 분할, 삼 분할, 사 분할, 오 분할. 예. 이것은 이제 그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당첨 번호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그래서 복사해서 각 분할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럼 일 분할, 일 분할 붙여넣기 해주면, 예, 구백십칠 회까지의 값으로 바뀝니다. 이 분할, 삼 분할, 사 분할, 오 분할. 네. 그게 다 수치가 이제 이번 주 값으로 다 바뀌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앞에 일 분할에서 오 분할까지 각 번호가 갖는 이 데이터 값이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 그럼 이게 이거 자체가 이제 하나 데이터가 돼요. 이, 이것은 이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록을 남겨줍니다. 네, 이렇게 기록을 남겨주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이것은 공차입니다. 예, 제가 지금, 예, 네, 공차입니다. 공차를 설정합니다. 공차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차를 이렇게 설정해 줍니다. 여기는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당첨 번호 역시 그 번호 추출할 때, 네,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삼, 이십삼 번, 사 번, 십칠, 사십삼 번, 네, 사십삼 번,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예. 이렇게 하면 이제 팔 에이의 번호 이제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 파일은 총 A, B, C 세 개가 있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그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을 설정하는 방식은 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오십 회차의 틈이 있습니다. 기간의 틈이 있는 겁니다. 그건 역시 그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예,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팔 비, 예, 팔 비도 마찬가지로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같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팔 에이에서 복사를 해서 팔 비에 그냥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네, 여기도 일 분할, 예, 데이터 값이 바뀌죠. 그리고 이 분할, 삼 분할, 사 분할, 오 분할. 예. 그럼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데이터 값이 취합이 되고요. 이것도 이제, 예, 마찬가지로 기록을 남겨줍니다.
음, 그 여기도 예, 공차를 설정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파일 B의 업데이트가 끝났고요. 또 마지막 파일 C, 예, 파일 C도 마찬가지로 이제 파일 A에서 데이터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예. 여기도 일 분할, 이 분할, 삼 분할, 사 분할, 오 분할. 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데이터가 취합이 되고 이 값을 기록을 남겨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공차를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업데이트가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번호 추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에이서부터 예. 어, 이게 이제 구백십칠 회까지 그 각 분할에 간 데이터 값이 이렇게 취합이 되면 이렇게 기록을 남겼습니다. 공차를 설정해서. 그럼 이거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인 겁니다. 한 주에 이 데이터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한 주 한 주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어요. 이것은 이제 당연히 이제 데이터를 분석하는 거니까 과거의 값하고 비교를 하게 됩니다. 제가 공차를 이렇게 설정을 했죠. 그래서 각 분할끼리 일 분할 일 분할끼리 이 분할 이 분할끼리 오 분할 오 분할끼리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그 값이 공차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일이 뜨게 되어 있어요. 그 일이 뜬다는 거는 패턴이 같다는 겁니다. 그 최소한 일이 네 개 이상 뜰 때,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 일치하는 거죠. 팔십 퍼센트 일치하면 패턴이 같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그 팔십 퍼센트 일치한다고 해서 그 번호가 당첨 번호로 꼭 나왔었느냐고 그렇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이 네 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으면 그 번호가 과거에 그 패턴을 가졌을 때 당첨 번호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이 네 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육 번 일이 네 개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죠. 예, 십육 번. 그리고 팔 번. 네, 팔 번.
그리고 십삼 번, 네, 십삼 번, 어, 이십삼 번, 네, 이십삼 번, 그리고 삼 번, 일 번도 나오네요. 일 번, 삼 번, 네, 일 번, 삼 번. 어, 각 파일에서 번호 여섯 개씩만 추출합니다. 그래서 파일 A의 번호 추출이 끝났습니다. 이 세 개가 지금 일 번, 삼 번, 이십삼 번은 이번 주에 나온 건데 세 개가 나왔네요. 예. 다음 파일 B, 예, 파일 B도 마찬가지로 어, 일이 네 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일 번, 그리고 이십삼 번. 네, 이십삼 번. 네, 그리고 삼십이 번. 그리고 삼십구 번.
그리고 십일 번, 네, 십일 번, 그리고 이십구 번. 네, 그래서 팔 비에 네, 팔 비의 번호 추출도 끝났습니다. 그럼 마지막 팔 씨. 예, 마찬가지로 일이 네 개에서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 삼 번 바로 나오네요. 예, 삼 번, 그리고 삼십팔 번, 그리고 이십팔 번, 네, 이십팔 번, 예, 사십이 번, 그리고 구 번, 그리고 삼십이 번, 구 번, 삼십이 번. 예. 그래서 팔 씨의 번호 추출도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업데이트와 번호 추출은 다 끝났습니다. 예, 네, 이것은 제가 이제 excel tool로 분석해서 추출된 그 번호로 구매한 것들의 기록입니다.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 이걸 뭐 매주 업데이트를 하다가 지금은 그냥 당첨되면 당첨된 것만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었다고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이거는 이제 당첨 이력. 제가 이제 번호를 엑셀 툴로 추출해서 구매한 것들 중에 당첨됐던 것만 모아놨습니다. 구백십이 회에 오 등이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구백이 회에 오 등, 팔백구십구 회에 오 등, 팔백칠십삼 회에 오 등, 팔백칠십일 회에 오 등, 팔백육십오 회에 오 등, 그리고 팔백오십사 회에 오 등, 팔백오십이 회에 오 등 두 개, 팔백사십사 회에 오 등 두 개, 팔백사십삼 회에 오 등 두 개, 팔백삼십팔 회에 사 등, 팔백삼십칠 회에 사 등, 팔백삼십오 회에 오 등, 칠백팔십팔 회에 오 등, 그리고 칠백팔십 회에 오 등, 칠백칠십팔 회에 오 등, 칠백칠십오 회에 오 등, 칠백육십이 회에 오 등이 당첨, 당첨됐습니다. 어, 칠백사십일 회에서부터 이제 엑셀 툴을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습니다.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일 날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유튜브에서 대박날 티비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은 이제 제가 이제 엑셀 툴에서 추출된 번호로 기록하는 것입니다. 팔 에이에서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이번 주 팔 에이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십육 번, 팔 번, 십삼 번, 이십삼 번, 일 번, 삼 번입니다. 팔 비. 네, 이번 주 팔 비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일 번, 이십삼 번, 삼십이 번, 삼십구 번, 십일 번, 이십구 번입니다. 어, 파일 C. 네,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삼 번, 삼십팔 번, 이십팔 번, 사십이 번, 구 번, 삼십이 번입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